여성들이 생리 중일 때 요가, 필라테스 혹은 강한 운동을 해도 괜찮을까요? 두 가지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볼게요. 인도 마이소르는 전 세계에서 요가로 가장 유명한 곳인데 여기에 오는 사람들은 아슈탕가 빈야사 요가라는 것을 합니다. 그리고 이 사람들 사이에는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. Ladies Holiday. 무슨 뜻이냐면 이 아슈탕가 빈야사라는 요가는 꽤 강한 수련 방법이에요. 굉장히 어려운 동작들이 많습니다. 힘을 많이 쓰고. 그래서 여성들은 생리 시작하고 나서 삼 일 동안은 완전히 휴식을 취하고 사 일째부터 다시 요가를 수련하기 시작을 합니다. 또 다른 예는 아이엔가 요가인데 이 아이엔가 요가는 비케이에스 아이엔가라는 사람이 만들었고 이 비케이에스 아이엔가는 처음으로 정말로 여성들을 고려한 요가 시스템을 만들었어요. 왜냐하면 그 전에 요가는 남성들을 위한 것이었거든요. 아무튼 이 비케이에스 아이엔가의 아이엔가 요가를 수련하는 사람들은 생리할 때도 수련을 하기는 합니다. 그런데 몇 가지 피하는 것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거꾸로 서는 동작들이에요. 보통 inversion pose라고 하는데 시르샤사나 머리서기, 사르방가사나 어깨서기, 그리고 혹은 handstanding이나 뭐 핀차 마유라사나 이렇게 거꾸로 서는 조금 난이도가 있는 동작들인데 이런 것들을 다 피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앞으로 숙이는 동작들을 할 때 반드시 두 발을 넓히고 합니다. 최소한 자신의 골반 넓이, 그러니까 두 발 사이에 주먹 하나 정도가 들어갈 수 있는 간격을 만드는데 왜 그렇게 하냐면 이렇게 골반을 넓혀주면 복부와 골반에 가는 압박이 줄어들어서 몸이 조금 더 편안해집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필라테스나 요가나 혹은 강한 운동을 하는 사람이라면 피해야 할 게 거꾸로 서는 동작들을 피하는 게 좋고, 두 번째, 복부에 강한 압박이 전해질 수 있는 그런 동작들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. 예를 들면 뭐 윗몸 일으키기나 아니면 레그 레이즈, 다리를 이렇게 들었다 내렸다 하는 이런 동작들이나 혹은 뭐 그와 관련된 동작들을 조금 피해주고 생리 한 사 일째부터 그런 동작들을 하는 게 좋습니다. 혹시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밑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답을 해드리거나 다음 영상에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위보람이었습니다. 아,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